2018년 12월 5일 수요일 내일의 종목 시나리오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종합지수를 보게 되면요. 간밤에 좀 큰 하락폭이 생겼었어요. 다우존스가 3% 가까이 급락을 3% 넘게 급락을 했던 그런 흐름들이었는데요. 미국 채권 금단리 역전 현상 뭐 이런 이야기 때문에 떨어졌다라는 뉴스를 봤었는데, 어쨌든 시장이 전반적으로 다시 또 불안해지고 있는 모습인 건 확실합니다. 하지만 아직은 이 구간대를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구간대를 이탈하지 않아서 아직은 좀 그나마 안심할 만한데, 이 하락폭이 오늘도 이어지느냐 아니면 오늘 좀 반등해서 다시 괜찮아지려냐 뭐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경제적으로 지금 약간 불황이 들이고 있다 뭐 이런 얘기도 들리고 여기저기서 온갖 악재가 들리기는 하는데, 어쨌든 우리는 시그널로 대응을 하는 게 맞겠죠. 어떠한 재료가 발생했을 때 그 재료를 시장에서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우리는 그걸 따라간다. 그게 일단은 제 가치관, 투자 가치관이기도 하고요. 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오늘 갭하락을 했지만 우리나라 장은 미국장과 다르게 좀 디커플링 현상이 자꾸 발생하는 모습입니다. 갭하락을 했지만 여전히 오늘 장대로 위로 쭉 끌어올린 모습이었고요. 분차트에서도 아침부터 쭉 끌어올리고 그 다음부터는 좀 횡보하는 그런 모습들로 좀 보여왔습니다. 그 다음에 장중에는 뭐 크게 그런 건 없었는데, 얘가 이 자리를 지켜주는 동안 다른 종목들이 대부분 좀 빠졌던 흐름이에요. 이걸 어떤 종목들이 지켜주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전반적으로 오후장에는 조금 종목들이 약간 힘이 없어지는 그런 흐름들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비슷한 흐름으로 아침에 자리를 잡고 시가 저가 형태로 발생을 해서 이제 계속적으로 올라주다가 오후에는 약간 좀 지루해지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났었고요. 얘는 21선을 살짝 이탈하긴 했었으나 뭐 크게 문제 없는 수준으로 다시 반등을 했습니다. 내일 원하는 시나리오는 뭐 이렇게 시가가 만약에 오늘도 만약에 갭하락을 한다면은 오늘 이렇게 시가가 나와서 이 정도 아랫꼬리 달아주고 다시 또 이렇게 만들어주는 흐름들을 예상을 해보고 있고요. 그게 아니라면은 시가가 높게 뜬다면은 이렇게 또 다시 올려주는 그런 흐름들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전반적으로 장이 많이 재미가 없었었고요. 아침에 코스피랑 코스닥 종목 자체가 하락 종목이 1000종목이 넘었고 그다음에 상승 종목이 100종목 이하로 출발을 해서 굉장히 재미없었던 그런 흐름들을 보여주다가 조금 회복을 한 모습이네요. 그렇지만 뭐 크게 많이 회복한 모습도 아니고 크게 달라진 모습도 아니죠.
오늘 수급을 봤을 때는 역시나 개인들이 많이 들어온 모습입니다. 개인들이 많이 들어올 때는 전반적으로 장이 이렇게 좋지 않은데 아침에 일단은 기술적 반등 요소로 인해서 좀 들어왔다가 그 오후장부터는 이제 개인의 매수세가 좀 많이 늘어나는 그런 흐름들이어서 오후부터 좀 급격하게 많이 늘어났죠. 그리고 거래소도 오후부터 시작해서 좀 들어오는 모습, 그런 흐름들 때문에 분차트에서 보면은 개인이 들어왔던 그런 시점부터 좀 재미가 없어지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자, 종목을 한번 볼게요. 먼저 어제 얘기 안 했었는데 화인베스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남은 물량을 어제 여기에서 다 정리를 했고 오늘 지금 이렇게 끝난 모습이네요. 좀 더 가질 것 같기는 한데 일단 좀 이제 가지고 있질 않으니까 뭐 보내줘야겠죠. 어제 얘기했던 MP한강과 아티스부터 얘기를 해보면요. MP한강 같은 경우에 오늘 결국에는 이 자리를 이탈을 했어요. 그래서 물량을 줄였고요. 일단은 조금 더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나중에 좀 시간이 걸려서 올라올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쉽게 올라올 것 같지 않다. 어쩌면은 이런 흐름들이 발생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섣불리 매수는 못 하겠고요. 이렇게 돌리는 흐름들이 나타났을 때 그때 매수해도 늦지 않을 것 같아요. 요런 흐름, 요런 비슷한 흐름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렇게까지 아니더라도 이렇게 2주 동안 또 갈 수도 있고요. 그래서 MP한강은 좀 시간을 가지고 지켜봐야 된다. 그래서 관중에서 좀 내려놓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티스는 좀 여전히 강한 모습이에요. 어제 얘기한 대로 이 자리를 이탈하지 않으면은 괜찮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지금 상황을 보게 되면은 크게 나쁜 모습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내일 오늘 이런 식으로 마무리되다가 내일 한번 이게 쾅 위로 한번 띄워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나쁘지 않은 모습이어서 크게 부담은 없는 상황, 들고 있는데 부담은 없는 상황이고, 오늘로 매수 기회를 좀 이 밑에서 기다렸던 분들은 못 샀겠지만 이 위에서는 좀 건드려 볼 수 있지 않았을까. 뭐 여기서 샀다 하더라도요. 여기 이탈하는 거에 손절을 걸고 뭐 이런 구간에서라도 또는 이런 방금 오후장에서라도 건드려 볼 수 있지 않았을까. 아니면은 여기 내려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시 사도 되고요. 자, 어쨌든 아티스는 현재 내일 시세를 줄 것 같아요. 내일 만약에 안 준다면은 여기서 다시 내려오게 된다. 그럼 내려왔을 때는 MP한강처럼 시간이 또 오래 걸릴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바뀌어버리기 때문에 아티스는 좀 조심해야 된다라는 게 현재 제 생각입니다. 내일 시세를 주지 않으면은 조심해야 된다. 내일도 아마 이런 식으로 만약에 이렇게 계속 나와준다면은 그냥 빠진다고 봐야겠죠. 네, 그렇게 대응을 할 생각입니다. 자, 그 다음에 보유 중인 넥스트칩은 오늘 조금 더 올라주긴 했는데 어제 일단 종가의 30%를 좀 팔아놓고 오늘은 일단은 아무것도 대응을 하자고 그냥 봤어요. 왜냐면은 여기 올라오면 나머지 조금 더 팔고 여기 더 올라가면 나머지 팔 계획이었는데 뭐 올라오지 않고 이렇게 자리를 잡아준다고는 해야 되나 아니면 그냥 하루 정도 쉬어가는 그런 모습인데요. 오늘 장이 별로 안 좋았다라는 게 아까 이 시점부터 대부분 종목들이 좀 많이 내려오더라고요. 조정을 좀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구간대부터 좀 주의 깊게 좀 봤습니다. 어쨌든 이 종목 자체가 빠지는 게 아니라 뭐 대부분의 종목들이 아까 그 시점부터 계속 지속적으로 내려가고, 뭐 아티스도 아까 이 시점부터 이렇게 좀 내려오고, 그 다음에 MP한강도 아까 전에 이후로 한 번 더 이렇게 나오고, 일단 제가 유심히 보고 있는 종목들이 그렇게 보였길래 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자, 어쨌든 넥스트칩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뭐 아직은 달라진 거 없으니까 편안하게 보유하고 내일 한 번 더 올라와 주면은 좀 정리하는 걸로 일단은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뉴프렉스를 신규로 매수를 했는데요. 아침에 여기서 매수를 했어요. 아침에 여기서 매수를 하고 그 다음에 아직까지 크게 달라진 점은 없다. 여기서 지금 본전에 끝나버렸는데요. 동시호가 때 좀 많이 빠져가지고 만약에 오늘 저가를 이탈해 버린다면은, 오늘 저가를 하다. 여기 오늘 저가를 이탈하면 일단은 50% 정리를 하고요. 나머지 여기 내려오면은 자리 잡아주다 다시 사고, 만약에 자리 못 잡고 떨어진다. 그럼 나머지도 정리할 생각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뉴프렉스는 대응을 하고, 그게 아니라면은 여기 올라올 때 일단은 걸어놓는 걸로, 여기 일단은 70% 매도하고 나머지는 돌파할 때 30% 이렇게 정리하는 걸로 일단은 진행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이 자리가 매수하기에 좋은 자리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아침에 그 자리를 찍어 주길래 일단은 과감하게 매수를 들어갔고요. 게다가 오늘 갭하락을 했길래 장이 역배열 하락장에서 나타나는 갭하락은, 역배열 하락장에서 나타나는 이런 갭하락은 추가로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 또는 정배열 상승 구간에서 나타나는 갭하락은 이런 식으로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장 초반에 좀 과감하게 들어갔던 거고요. 그래서 뉴프렉스는 일단은 보유는 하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가 좀 마음에 안 들게 끝났네요. 내일 여길 깨버리면은 다시 반등할 때 그냥 정리를 해버리던가, 아니면은 잘 지켜주는 것 같으면은 다시 매수를 하던가 할 계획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한창제지가 오늘 좀 괜찮았었죠. 어제 얘기한 그 같은 시나리오대로 내려왔을 때 이 자리를 아침 일찍 사는 게 아니라 내려왔을 때 자리 잡는 거 보고 뭐 이런 구간이나 이런 구간에서 충분히 살 수 있었고요. 그래서 종가 때 좀 더 올려주긴 했는데요. 이 폭이 생각보다 커요. 한 4% 나왔었죠. 근데 현재 흐름상 내일 한 번 더 시세를 줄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내일 이런 식으로 아침 일찍 이렇게 시세를 줄 것 같아요. 근데 한 10시, 11시 정도까지가 됐어도 뭐 이렇게 움직이는 척 하다 계속 이런 자리다 그러면은 빠져나와야겠죠. 그게 아니라면은 일단은 한창제지도 오늘 보해양조처럼 괜찮은 수익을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해양조는 일단은 아침에 올라올 때 저는 일단 정리를 해버렸어요. 왜냐면은 이렇게 해서 다시 자리를 잡아줄 거라고 판단을 했었는데 개파락을 했으니까요. 개파락을 한 다음에 반등하고 맞고 떨어진 다음에 다시 자리를 여기 오늘 저점을 깬 다음에 다시 자리를 잡고 내일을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결국에는 제 생각이 틀리고 그냥 올라가 버렸죠. 그래서 얘는 좀 되게 아쉽습니다. 그냥 나와버린 게, 본전에 나왔던 게 참 아쉬워요, 이 종목은. 한창 같은 경우에도 오늘 똑같이 살 수 있는 그런 모습이었는데요. 얘를 살까 뉴프렉스를 살까 고민을 하다가 아무래도 뉴프렉스가 좀 더 대응하기 쉬울 것 같아서 뉴프렉스를 골랐더니 한창이 올라가 버렸네요. 되게 아쉬운 부분이에요. 어쨌든 얘도 만약에 보유하고 있었다면은 원래 목표대로 2100원대까지는 가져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어서포트는 좀 지켜보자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아무래도 호가창이 비었던 부분이 좀 단점으로 크게 작용을 해서 아침에 개파락으로 빠졌을 때 그걸 지키지 못하고 빠져버린 것 같습니다. 역시 호가창이 좀 얇은 애들은 이래서 좀 대응하기가 어렵죠. 예, 그래서 얘는 일단은 이제 패스를 하고요. 나중에 다시 올라갈 것 같아요. 일단은 더 좋은 종목들이 많으니까 이 종목은 일단 패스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RF텍이 정말 괜찮아졌어요. 그래서 오늘 한번 사보자 라고 얘기하려고 했었는데 그냥 오후에 막판에 그냥 솟구쳐 버렸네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서 좀 자리하고 끝나버렸으면은 이제 여기서 매수하고 여기 이탈 때 손절하는 그런 시나리오로 가져갔으면은 여기 돌파하는 정도까지는 가져가 볼 수 있었을 텐데, 그랬으면은 이 부근대에서 대략 7, 8% 정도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냥 가버렸네요. 되게 아쉽게도. 어쨌든 뭐 내일 만약에 이렇게 다시 한번 더 기회를 준다면은 접근해 볼 수 있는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RF텍은 좀 튼튼한 느낌이 들어요. 자, 진양산업 같은 경우에는 오늘 좀 내려오면은 괜찮겠다 싶어서 어제 이제 여기서 언급을 할까 하다가 오늘 한 번 더 자리 잡고 내일 가지 않을까 싶어서 언급하면 좋겠다 싶었는데 그냥 날아가 버렸네요. 되게 너무 아쉬운데요. 이거는 좀 괜찮게 본 종목 중 하나였는데 제발 내려와라 내려와라 이러면서 이 구간대까지만 내려오면 진짜 절호의 찬스다라고 기다렸는데 그냥 가버린 게 진짜 너무나도 아쉽습니다. 진양산업, 뭐 진양 관련된 종목들이 지금 다 되게 좋은 부분이죠. 어쨌든 <clears throat> 이후에 이제 매매를 못할 건 아닌 것 같아요. 이제 그 지어소프트처럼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도 있고 좀 다양한 요소를 줄 텐데, 어쨌든 요렇게 해도 끝나면은 다음날 이날 종가 베팅을 할 수도 있겠고요. 이런 식으로요. 여기도 종가 베팅할 수 있는 자리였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종가 베팅할 수 있는 구간들이 종종 있기 때문에 그런 종가 베팅으로도 충분히 대응할 수 있어서 진양산업도 꾸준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인트론바이오는 결국에는 더 빠지는 모습으로 당분간은 좀 건들면 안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좀 이렇게 돌아가는 모습을 보고 이렇게 돌리는 모습을 보고 그 다음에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얘는 좀 접근 금지로 하면 좋을 것 같고요. 큐브엔터는 21선 좀 이탈하긴 했는데 뭐 이게 21선 이탈하고 해서 끝났다 그게 아니라 일단은 여기 전일이 아니라 전 저점 3250원짜리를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자리로 보여집니다. 오늘 만약에 제가 신규 매수로 뉴프렉스랑 한창을 매수를 못했다면 이 종목도 고려를 해봤을 거예요. 근데 얘는 좀 매수하기가 약간 힘들었죠. 왜냐면은 손절폭이 꽤나 있는 구간이기도 하고, 여기서 만약에 아침에 여기서 이렇게 내려와서 자리 잡고 바로 올라가서 이렇게 자리 잡았으면은 이럴 때 매수를 했을 텐데 그냥 아침에 통 찍고 바로 올라와서 이랬던 모습이 좀 되게 안타깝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볼 종목은 남선알미늄인데요. 남선알미늄 되게 지금 나쁘지 않은 그런 모습이에요. 어저께 봤던 한창과 되게 흡사한, 한창이 아니라 한창제지죠. 한창제지와 굉장히 비슷한 모습, 현재 오늘 이렇게 끝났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어제 한창도 이렇게 상승하는 구간에서 작은 캔들로 거래량 줄어든 상태에서 끝났었죠. 근데 남선알미늄도 이렇게 올라가면서 거래량 작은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가를 오늘 저가라기보다는 2410원 자리를 이탈하지 않는다면 충분히 매매해 볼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한 번쯤은 홀딩해 볼 만해요. 그래서 한 차례 더 한번 위로 뻗어줄 수 있는 구간으로 보여져서 괜찮은 구간으로 보여집니다. 여기 어딘가에서 내일 만약에 기회를 준다면은 또는 오늘 한창 제지처럼 살짝 이렇게 깼다가 다시 자리 잡아준 시나리오도 고려를 해보시고, 어쨌든 이 자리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물론 개파락해서 바로 탁 올라오는 건 예외로 치고요. 예, 그렇게 그런 이제 몇 가지 시나리오를 가지고 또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거나 아니면 바로 올라가면 건 어쩔 수 없고요. 그 다음에 개파락 빵 해가지고 여기서 다시 자리 잡고 이렇게 올라오는, 예, 뭐 그런 그림까지 고려를 해본 다음에 거기서 자리 잡히면 이제 한번 접근해보는 걸로. 당연히 매도는 일단 전고점 돌파하는 구간대에다가 1차는 70% 이상은 매도해야지 나머지 홀딩을 하든 아니면 다시 내려와서 본전이라도 하든 하겠죠. 예, 그렇게 해서 남선알미늄까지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남선알미늄은 굉장히 나쁜 흐름들은 아니에요. 거의 신고가죠. 신고가고 여기 2000 몇 년대야? 이게 2002년대 정도까지 자리가 있었는데 지금 그 구간에서 약간 흔들어주고 있기는 해요. 자, 어쨌든 전 고점 자리인 2815원 자리까지 한번 노려보고 가져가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그 부근대까지라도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내일 종목을 좀 지켜보면 될 것 같은데, 현재 다시 이게 화두가 되기 시작해요. 지금 다우존스가 그렇게 좋지가 않기 때문에 내일 좀 자리를 그냥 적당하게 지켜주고 오늘 이렇게 끝났으면 좋겠는데, 일단 오늘은 미국장이 열리지 않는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내일이 아니더라 하더라도요, 내일 모레든 얘가 빠지지 않기를 기다려야 됩니다. 만약에 계속 지속적으로 빠진다, 다시 이 전저점을 위협하는 수준까지 내려왔다 싶으면은 일단은 보유 종목 다 정리하고 추가 하락한다고 예상을 하고 종목을 좀 보수적으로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런 상황이라면은, 이런 상황이라면은 아, 이거 추가 하락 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일단은 기다려 봐야 돼요. 그리고 나서 반등하는 거 보고 돌리나? 아, 돌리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면 이때서야 다시 종목들을 접근에 늦지 않으니까요. 만약에 이 종목들이 여기서 한 차례 더 빠져서 여기까지 내려왔다 그러면 일단은 추가 하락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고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하는 그런 자세가 필요해 보입니다. 이거는 정말 개인적으로 제일 중요한 시나리오라고 봐요. 종목을 아무리 잘못 고르고 잘못 선택했다 잘못 샀다 하더라도 이 부분에서 만약에 추가 이탈을 해가지고 마치 예전에 어디로 봐야 될까요? 2008년 때 같은 장이 만약에 재수가 없어 이런 식으로 이탈했는데 나는 보유하고 있다 싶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추가 하락이 나와버리면 그땐 돌이킬 수가 없거든요. 이때는 안 물리는 종목이 없을 거예요. 정말 특별한 한두 종목, 뭐 2000개 종목 중에 뭐 2, 3, 1, 20 종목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종목이 하락을 할 거기 때문에 이런 장대 피해를 입기 싫다면은 만에 하나라도 작은 확률이지만 그게 싫다면은 최소한 이 구간 이탈할 때는 조심을 해야 된다. 돌리는 걸 보고 요렇게 애매한데? 라고 해서 딱 기다렸다가 한 번 더 빠졌고, 그 다음에 여전히 애매한데? 하고 기다렸다가 이렇게 돌리는 걸 보고 아, 이제 접근해보자. 이때 접근에 늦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결국에는 이때쯤 드는 생각은 아, 이때 쉴걸. 이때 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정말 이득인데 왜 이때 정작 이제 장 돌리고 나서 좀 괜찮아지려고 하니까 내가 여기 현금이 없네. 종목만 가득하고, 근데 그 종목도 빨간불이 아니라 파란불인 상태에서 현금이 없는 상황. 정말 암울하죠. 그래서 이제 다시 수익 낼 수 있는 기회가 왔는데 이 구간대 매매를 쉬어서 여기서 잠깐 손실을 좀 보고 손절할 수도 있겠죠. 아니면 이익 본 걸 쪼그라들 수도 있고, 이 구간에서 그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쉬고 다시 이 구간에서 수익을 크게 내면은 손실은 짧게 수익은 길게, 이게 충분히 가능한 얘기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대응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한 원칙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오늘도 좀 길어졌는데 좀 다시 또 짧게 하려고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내일도 대응 잘 하시길 바랄게요. 수고하셨습니다.